그 머리 아빠 빡빡 밀었을 때
채아는 나중에 아빠랑 결혼할 거야.
표정이 왜 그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니 아니 얼굴 보시고요.
어, 어디 보여?
옆모습. 전 준비 끝났어요. 어? 준비 덜 됐다고요? 아니에요. 양치질도 안 했고요. 세수도 안 했고 샤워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해서 준비가 요 정도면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뭔 개소리야!
자, 일로 와봐. 아빠 방송 켰어. 근데 너 지금 휴지로 뭐 하는 거니, 이거?
저 실망이 토끼 침대 만들기.
실바니아 토끼 침대를 휴지로 만드니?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군가요?
저 윤태아요.
윤채아예요?
네.
채아 유튜브라고 생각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 한번 해봐요. 오늘 뭐 하고 놀 거예요?
오늘은 실망이 토끼로 놀 거예요.
아, 실바니 토끼로 놀 거예요?
네. 이거는 아빠 토끼고요.
아, 이건 아빠 토끼고요.
<laughs> 이제 근데 근데 불빛이 나요.
이 집이랑 여러분들 세트를 샀거든요. 근데 가구가 없어요. 가구가. 안에 가구가 텅텅 비었어. 미안해요. 아빠가 돈 많이 벌게요. 여기 다 채워줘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압류당했어요. 지금 압류당, 압류당해서 집들이 비었어, 지금.
지금 여기
저희 집 나간 토끼 어디 있어요? 실바니아 토끼?
여기 지금 자고 있어요.
아.
그거 걸레잖아.
아. 걸, 야, 행주에 이불을 하고, 와.
또
음, 네.
빚을 내서라도 여러분 집을 산 거야.
어, 집을 산 거지.
집은 샀는데 집은 집을 사는데 넌 피를 쏟아서 <laughs> 가구를 못 사.
음. 없는 거지. 어.
크림아!
저희 집에서 제일 불쌍한 놈입니다.
크림이에요.
크림이군요.
네, 이 사람이 이 실망이 토끼를 지키고 있어요.
아, 근데 집보다 개가 몸집이 더 크네요.
밤에, 밤에.
그니까 지키죠.
네, 이거 지금
괴물 아니에요, 괴물? 거울 속에 비친 당신의 쌩얼 아름답습니다.
실망이 토끼
저 근데 언제 가세요?
띠로리.
지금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로 이겁니다.
이제 가야지. 아니, 채아가 너무 재밌.
아, 예, 예. 어, 뭡니까, 이거는? 또 이거 한마디 하고 싶어요. 이따만 거 샀는데 이게 달랑 끝이에요. 여기 그림에서는 막 가구가 엄청 많아, 보여줘.
진짜 보여 보여주자.
아니, 이 많은 가구들이 압류당해서 없어졌다니까요?
오, 오, 이렇게 원래 이렇게 꾸미는 건가 봐.
이 돈덩어리 이거? 어?
크림이
채아야, 지금 엄마가 더 못생겼어? 아빠가 더 못생겼어?
눈은 똑같고, 그리고 이 코는 작고 이 코는 크고,
눈이 왜 똑같지? 어.
<laughs>
입은 여기 일단 엄마 아빠 일단 누가 제일 닮았나 일단 봐봐 나를.
어.
너 코 아빠 닮았어.
이,
그 다는?
다 아빠 닮았는데?
표, 표정이 왜 그래? 채아는 아빠 닮았다는 소리가 싫어요?
크림이 잠깐 여기 쉬고 있어.
크림이가 자주 쉬는 공간입니다.
네, 여기 얘가
아, 채아는 아빠 닮은 게 싫어요? Nope. 너도 고생이 많다. 그래도 엄마 이해해줘. 아빠도 미치겠다.
또라라 갖고 왔습니다.
예?
보여줬어요.
아니, 아니, 그걸 왜, 아니, 아니, 저기요. 이거 다 치워야 되잖아.
이따 봐요.
응.
아빠도 갈게. 안녕.
거짓말이잖아.
아빠 돈 벌러 가야 돼.
거짓말이잖아.
실바니아 토끼 가구 사러 가야 돼. 빠이빠이.
응, 빠이빠이.
어? 그래? 아빠 얼굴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향수를 뿌려야 되고.
얼굴에?
응.
아, 얼굴에 냄새가 난다. 아빠 얼굴 냄새 한번 맡아봐요. 냄새 나요?
네, 냄새가 나는데 지금 자는 냄새.
무슨 냄새예요?
<laughs> 지금 난리 나네요.
아빠 씻고 올게요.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씻고 올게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잠깐 놀고 있어요. 왜, 왜요? 채아야? 왜? 아빠한테 얘기해.
나 지금 심심한데.
솔직하게 얘기해봐. 음, 씻고 온다고 하니까?
음.
그래서 채아도 삐지면 입이 나오네? 들어가네?
음.
아, 저기에 여러분들 세워놓으면은 채아가 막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의식을 못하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러분 너무 어지러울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저랑 좀 씻으러 갑시다. 아, 잠깐만, 여기 안 터진다. 그러면 여기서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고 내가 저기서 샤워를 하면 되나? 아, 이렇게 해야겠다. 채아야! 아빠 좋은 생각 났어. 여기 아빠 침대에서 놀고 아빠 씻고 있을게. 그거를 채아가 어떻게 씻고 있나 얘기를 해줘. 카메라로 찍지 말고. 찍으면 아빠 정지당하거든요? 혹시 카메라로 아빠 쏘면 안 돼요. 아빠 샤워하는 모습.
<laughs> 네.
그러면 아빠 큰일 나요. 그럼 아빠 지금 옷 벗고 샤워 후딱 하고 올게요.
네.
시청자분들이랑 놀아주고 계세요.
네.
아빠 지금 팬티 입은 모습이 안 나오지?
응, 맞아. 근데 너무 웃기다.
응. 뭐가 웃겨? 뭐가? 야, 아빠 팬티 입은 모습이 웃겨?
<laughs> 다 보여서 웃겨.
뭘 안 보이잖아. 가렸잖아. 이렇게 입었잖아, 팬티.
근데 고추가 다 티?
응. 야! 야! 아빠 씻고 올게?
네.
채아야, 엄만데 너 놀 때 팬티 안 보이게 조심해.
네, 지금 엄마 방송하러 가서 있어요.
뭐, 어디 팬티 보인다고?
엄마, 엄마. 근데 지금 저 입고 왔어요.
엄마 팬티가 어딨어? 쟤 이쁜 옷 입고 왔네?
응. 응?
아니, 빨리 좀 씻고 옵시다.
예, 예, 갔다 올게요. 그 머리 아빠 빡빡 밀었을 때
채아는 나중에 아빠랑 결혼할 거야.
표정이 왜 그래?
채아야, 엄마랑 아빠한테 중에 누가 더 좋아? 이모 삼촌들이 비밀로 해줄게.
아빠! 좀 문 좀 닫아줄래? 저요, 저 엄마 좋아하는데, 근데 아빠가 다 들킬 수도 있는데, 아무튼 두 명 다 좋아해.
자, 강아지를 소개합니다. 아빠 비키세요.
아, 예, 예, 예.
바로 이 강아지입니다.
몇 살인가요, 강아지?
그건 제가 잘 몰라요.
그럼 크림이가 우리 가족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나요? 그럼 크림이가 우리 가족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나요? 그럼 크림이가 우리 가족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하나요?
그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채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크림이를 저기 냅두고 일로 와 했을 때 누구한테 오는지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자, 채아 옆으로 가시고.
나 이거.
자,
크림 일로 와. 크림 일로 와.
음, 다시 해볼까? 다시 해보자. 그러면 절로 가, 절로, 저, 저, 절로, 절로 채아 저기 냅둬. 다시, 다시 해보자.
너 참났네.
아, 아 이게 잘, 잘못, 잘못된 걸 수도 있어. 어.
완전 귀여워.
완전 뒤로 그래.
크림 일로 와. 일로 와.
제발 절로 가. 자. 음, 음, 음.
너 참났네 이트.
아, 자리를 바꿀까? 일로 해봐.
일로 와. 이게 여기 있는 게
채아한테 있는 거구나. 아, 그러네. 아, 엉덩이를 채아한테 붙이고 있네.
용도의 용지에 나한테.
아, 그러네. 아, 채아한테 간 거네.
근데 두 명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뭐, 두 명 다?
어.
그러니까, 채아랑 아빠랑 둘 다 좋아해서 얘도, 채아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면은 누가 좋아?
둘 다. 저요, 저 엄마 좋아하는데. 다시 해보자. 일로 와. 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쉬고 있는 거네.
배만 줘달라고.
어, 그러네.
싸지.
아, 그러네. 배 마사지 해달라고. 애써 부정하기 싫은 러너. 아니, 채아. 믿고 싶지 않은 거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야.
일단.
아, 맞네. 채아가 해주니까 또 가만히 있네.
그러니까.
음.
아빠, 아빠도 해야지.
아, 아빠 하면 바로 오는데.
아, 조금 그냥.
야, 크림아. 아빠한테 오지 말고, 채아 언니한테 가. 아빠 괜찮아. 응? 응? 음, 채아 언니 오기 전까지 아빠 좋아해줄게. 응?
할머니, 일로 와. 어떻게 써요?
일로 와를 쓴다고? 이거 크림이가 알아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크림이 이리 와. 어, 이거 써놓고 있는 거야? 음흠. 그거 들고 있어야지, 보이게. 크림이가. 크림이가 본다. 그걸 본다. 어.
채아야 크림이 간식 줄 시간 안 됐어. 같이 줘봐.
그럼 내가 유인하면 되겠다. 야! <laughs> 다시 유인하면 되겠다.
내가 이겼지.
아빠 이제 돈 벌러 갔다 올게. 자, 삼촌 이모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삼촌 이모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크림이도 안녕. 어?
안녕.
또. 안녕히 다녀오세요 해야지.
안녕히 다녀오세요.
음, 갔다 올게.
네.
Camper. Suck it!